감사합니다. 학생회장 선서. 다음은 학생회장 선서가 있겠습니다. 학생 대표 선서 대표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 서. 우리는 화합한마당 참가 선수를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경기에 참여함에 있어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경기 중에 규칙과 질서를 지킨다. 하나, 우리는 안전을 생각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참여한다. 하나, 우리는 학교의 명예와 품위를 손상시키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하나, 페어플레이 정신에 입각한 성숙된 모습으로 최선을 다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선수대표 서동석.
준비운동. 다음은 준비운동 순서입니다. 준비운동은 이재훈 선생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앞뒤 양옆 팔 벌리시고 준비운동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각자 이십 초간 필요한 곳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준비운동은 이것으로 마치고 각반 위치로 이동하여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경기 진행에 대해서는 안내 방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기 종목이 처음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어, 축구, 족구, 농구 첫 경기 학생들 그리고 두 번째 경기 학생들까지 경기장으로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네, 경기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내는 걸로.
자,